돈이 중요하지 않다는 사람이 있다면 조금 멀리 하시는 게 맞다 생각해요. 돈이 중요하지 않다. 근데 그 사람의 재력 상태를 봐야 돼. 돈이 중요하지 않다 하는 사람들 중에 진짜 돈이 많고 진짜 성공하신 분들은 돈이 중요하지 않아. 진짜로. 명예가 더 중요하죠. 그런 분들한텐. 명예와 나의 위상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하지. 왜냐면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돈도 없는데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뭐 부동산도 없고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애가 돈이 중요하지 않대. 그러면서 그냥 탱자탱자 놀러댕기만 해. 그건 거의 위선자예요. 진짜로. 돈은 진짜 단순하게만 생각을 해봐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먹고 살기 위한 최소한의 도구예요. 최소한의 도구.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 돈이라는 게 있으면 내가 살고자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도구이자 무기예요. 돈이 없으면 내가 상상하는 꿈조차도 그냥 공허한 꿈일 뿐이라니까. 상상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 아니야. 근데 돈이 왜 안 중요하다는 거지? 돈은 벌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벌어야 되고, 내가 이 최선을 다하면서 벌어놨던 돈들은 목숨 걸고 지켜야 돼요. 목숨 걸고. 뭐 언젠가는 벌겠지, 언젠가는 뿔리겠지, 언젠가는 나도 뭐 로또가 되겠지. 그 생각들이 지금 나 자신을 망치는 생각이야. 지금 당장의 쾌락을 위해서 내일의 나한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것들을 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